안녕하세요. 이야기 채널 민들레 우주선입니다. 네, 민들레 우주선에서 처음으로 세계 명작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그 첫 번째 순서로 꽃들에게 희망을 네, 준비했습니다. 꽃들에게 희망을. 트리나 포울러스. 옛날에 줄무늬가 있는 애벌레 한 마리가 오랫동안 자신의 보금자리였던 알을 깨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배가 고프다는 생각이 들자 애벌레는 곧바로 나뭇잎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잎을, 또 다른 잎을 계속 먹은 줄무늬 애벌레는 점점 더 크게 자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줄무늬 애벌레는 먹는 것을 멈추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먹고 자라는 것 외에 그 이상의 더 나은 삶이 분명히 틀림없이 있을 거야. 더 나은 그 무언가를 찾기 위해 줄무늬 애벌레는 길을 떠났습니다. 땅 위에는 온갖 새로운 것들이 많았지만 그 어느 것도 그를 만족시켜 주지는 못했습니다. 어느 날 줄무늬 애벌레는 어딘가를 향해 기어가고 있는 다른 애벌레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안간힘을 쓰며 향한 곳은 바로 하늘 높이 치솟아 있는 기둥이었습니다. 그것은 애벌레들로 이루어진 높은 기둥이었죠. 어쩌면 내가 찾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지도 몰라. 줄무늬 애벌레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도대체 저 꼭대기에 무엇이 있을까? 줄무늬 애벌레는 뒤따라오는 애벌레에게 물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지. 그렇지만 모두들 그곳으로 서둘러 올라가는 걸 보면 틀림없이 아주 훌륭한 그런 것이 있을 거야. 안녕. 나도 지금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어. 그 애벌레가 대답을 마치자마자 그 행렬 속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도 이것만이 자기가 해야 할 일이라며 그 속으로 밀치고 들어갔습니다. 처음 뛰어든 얼마 동안 줄무늬 애벌레는 사방으로부터 밀리고 채이고 밟히곤 했습니다. 밟고 올라서느냐, 밟혀 떨어지느냐, 오로지 그것만이 전부였습니다. 이제 드디어 줄무늬 애벌레는 밟고 올라섰습니다.
그런 속에서는 친구란 있을 수가 없었고 다른 애벌레들은 단지 위협이고 장애물일 따름이며 그들을 발판으로 삼아 올라가야 하는 그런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오로지 꼭대기에 올라가야 한다는 그 한 가지 마음으로 악착같이 올라온 덕분인지 줄무늬 애벌레는 상당한 높이에까지 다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때는 자기 자리를 지키는 데 만족해야 할 때도 있었죠. 그런 날이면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아, 저 꼭대기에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까지 하면서 올라갈 가치는 있는 것일까? 몹시 화가 치밀어 오르던 어느 날 줄무늬 애벌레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불안한 나머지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나도 잘 모르겠어. 생각할 겨를도 없고. 뭐라고? 앞서가던 작은 노랑 애벌레가 숨을 헐떡이며 줄무늬 애벌레에게 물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난 그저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를 생각하고 있었어. 그러자 노랑 애벌레가 말했습니다. 나도 어디로 가는 걸까 궁금했지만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버렸어. 뭐 그곳은 분명 좋은 곳이겠지. 그나저나 우린 어디쯤 와 있는 걸까? 줄무늬 애벌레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바닥에 있는 것도 아니고 꼭대기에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한 가운데쯤 있는 걸 거야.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는 다시 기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마음이 몹시 불편했습니다. 어떻게 방금까지 얘기를 나눈 그녀를 밟고 올라설 수 있단 말인가 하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노랑 애벌레와 마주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오직 한 통로를 막고 서 있는 그녀와 마주쳤습니다. 알 수 없군. 너 아니면 내 차례야. 그는 냉정하게 그녀의 머리를 밟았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노랑 애벌레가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자기 자신이 몹시 무서운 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꼭대기에 무엇이 있든 이렇게까지 할 가치가 없다는 느낌이 들어 밟고 있던 노랑 애벌레에게서 기어내려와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노랑 애벌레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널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난 저 위에 무엇인가 있을 거라는 희망 속에서 이 생활을 참을 수가 있었어. 그런데 널 만난 후로 이러한 삶이 얼마나 끔찍한지 깨달았어. 네가 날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지금 확실히 알게 됐어. 너와 함께 기어다니면서 풀을 갉아먹는다든지 그런 일을 하고 싶어.
노랑 애벌레의 말을 들은 줄무늬 애벌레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모든 게 다르게 보이고 그 기둥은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나도 그러고 싶어. 줄무늬 애벌레가 대답했습니다. 꼭대기에 거의 다 왔을 거라는 생각에 포기하기는 어려운 결정이기도 했지만 그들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수많은 애벌레들이 그들을 밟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 꼭 껴안았습니다. 숨이 막히는 듯 했지만 그들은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들의 눈이나 배를 밟지 못하도록 그들은 큰 공처럼 둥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꼭대기 가는 행렬에서 벗어나 푸른 풀밭으로 기어가서 풀을 먹고 낮잠을 잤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랑 애벌레와 줄무늬 애벌레는 풀밭에서 장난치며 풀을 먹고 점점 살이 쪄갔고 서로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순간순간 다른 모든 애벌레들과 싸우지 않는 것이 그토록이나 기뻤습니다. 한동안 그곳은 천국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서로 껴안는 것조차도 시들해졌습니다. 틀림없이 이보다 더 나은 생활이 있을 거야. 줄무늬 애벌레는 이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노랑 애벌레는 점점 평온을 잃고 있는 그를 더욱더 편안하고 즐겁게 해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끔찍한 무리 속에서의 생활보다 지금이 훨씬 낫다고 말해 주었어요. 하지만 줄무늬 애벌레는 날마다 그 기둥이 있는 곳으로 가서 기둥을 올려다보며 고민했습니다. 맨 꼭대기는 아직도 변함없이 구름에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기둥에서 무엇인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나서 줄무늬 애벌레는 깜짝 놀랐습니다. 커다란 애벌레 세 마리가 굴러 떨어졌는데 두 마리가 죽은 것 같았고 한 마리만 조금씩 꿈틀거렸습니다. 무슨 일이죠? 도와드릴까요? 그, 그 꼭대기 오직 그들만이 볼 수 있어. 나비들만. 이 말만을 남기고 그 애벌레는 죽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집으로 돌아와 다짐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알아내야겠어. 내가 가서 그 꼭대기의 비밀을 밝혀내고 말 거야. 그리고 그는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함께 가서 날 도와주지 않겠어? 하지만 노랑 애벌레는 어떤 확신도 없이 행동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기다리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은 아프지만 가지 않겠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줄무늬 애벌레는 그녀를 남겨두고 혼자 떠났습니다. 줄무늬 애벌레가 없는 노랑 애벌레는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그를 만나러 그 기둥을 찾아갔다가 밤이면 슬픈 마음으로 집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늙은 애벌레 한 마리가 나뭇가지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무슨 실 같은 것으로 묶여 있는 것 같았습니다. 변을 당하신 모양인데 제가 도와드릴까요? 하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변을 당한 게 아니란다. 한 마리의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이럴 수밖에 없단다. 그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나비가 무엇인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것은 네가 되어야 하는 바로 그것을 뜻하는 거란다. 그것은 아름다운 날개로 하늘을 날며 하늘과 땅을 이어주기도 하지. 그것은 꽃에서 나오는 달콤한 꿀만을 마시면서 이 꽃에서 저 꽃으로 사랑의 씨앗을 운반해주기도 한단다. 나비가 없어지면 따라서 꽃도 자취를 감추게 되지. 그럴 수가 있나요? 노랑 애벌레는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은 한낱 솜털투성이의 벌레뿐인데 당신이란 내 속에 나비가 들어있다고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나비가 될 수 있단 말인가요? 노랑 애벌레는 생각에 잠긴 채 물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애벌레 상태를 기꺼이 포기할 수 있을 정도로 간절히 날개를 소원해야 한다. 그 늙은 애벌레는 줄곧 비단 같은 실로 자신을 에워쌌습니다. 그는 마지막 실을 뽑아 자기를 머리를 감싸면서 소리쳤어요. 너는 아름다운 나비가 될 수 있을 거야. 우리 모두 널 기다리겠어. 그리하여 노랑 애벌레는 나비가 되는 모험을 하기로 결심하고 자신의 고치를 짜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줄무늬 애벌레는 전보다 훨씬 더 빨리 올라갔습니다. 그는 한동안 푹 쉬었기 때문에 몸집도 커졌고 힘도 더욱 세졌습니다. 애당초 그는 꼭대기에 올라가고야 말겠다는 결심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특히 다른 애벌레들과 눈이 마주치는 걸 피했습니다. 그러한 만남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애벌레들 사이에서도 유별날 정도로 잔인할 정도였지만 줄무늬 애벌레는 자기가 심하게 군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꼭대기에 오르기 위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가 성공 못했다고 날 원망하지 마. 이 생활은 험난한 거야. 단단히 마음 먹어야 해. 다른 애벌레들이 불평이라도 하면 이렇게 말해줄 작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적지에 거의 가까워지고 마침내 꼭대기에서 빛이 스며나올 지점에까지 이르렀을 때는 거의 녹초가 되어 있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그때 자기 위에 애벌레가 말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것들을 없애버리지 않고서는 누구도 더 높이 올라갈 수가 없겠는걸? 이 말을 듣고 얼마 안 가서 그는 굉장한 압력과 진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비명소리와 함께 몇 마리의 애벌레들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빛은 더욱 밝게 비쳤고 위에서 누르는 힘은 더욱 약해졌습니다. 이 꼭대기에는 아무것도 없어. 줄무늬 애벌레는 꼭대기에서 들려오는 작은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다른 벌레의 대꾸가 들려왔습니다. 쉿! 조용히 해! 아래에 있는 애벌레들이 듣겠어. 우리들은 그들이 오르고 싶어하는 곳에 와 있다고. 이곳이 바로 그곳이지. 줄무늬 애벌레는 이 새로운 사실에 끔찍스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토록 꼭대기에 오르기를 갈망했는데 그곳에 아무것도 없다니 기둥의 신비가 밝혀진 것입니다. 언젠가 바닥에 떨어졌던 그 세 마리 애벌레를 발견했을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제야 그 세 마리의 애벌레들에게 일어난 사건을 알게 된 것입니다. 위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야, 저곳을 봐. 다른 애벌레 기둥들이 사방에 있어. 줄무늬 애벌레는 실망과 함께 화가 났습니다. 내가 오른 기둥이 수천 기둥, 기둥들 중에 하나라니, 그 수많은 애벌레가 아무것도 아닌 곳을 향해 기어오르고 있다니 뭔가 정말 잘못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몸을 돌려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몸을 도사리지도 않고 온몸을 쭉 펴서 모든 애벌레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그들이 서로 다르면서 그토록 아름다운 것에 경탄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미처 이러한 사실을 몰랐던 자신에 대해서 놀랐습니다. 그는 만나는 애벌레들에게 속삭여 주었습니다. 나는 꼭대기에 가봤어. 그런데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나 대부분은 줄무늬 애벌레의 말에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올라가는 일만이 관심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애벌레는 그건 여우의 신포도 같은 이야기라고 했고, 또 몇몇 애벌레는 그것이 설령 사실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려오는 길은 지독하게 멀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지치고 슬픈 마음을 안고 지난날 노랑 애벌레와 함께 지냈던 장소로 기어갔습니다. 그는 기진맥진하여 그곳에 웅크린 채 잠이 들고 말았죠. 마침내 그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는 그 노란 생명체가 찬란한 두 날개로 그에게 부채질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어, 이게 꾸, 꿈인가? 그는 믿어지지가 않았지만 그 행동은 너무나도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랑나비의 사랑에 넘쳐 흐르는 눈길이 나비가 될 수 있다는 말을 믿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조금 떨어진 곳에 갔다가 다시 날아왔습니다. 그에게 따라오라는 뜻 몇 번을 그렇게 되풀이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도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두 개의 고치가 매달린 어느 나뭇가지에 이르렀습니다. 나비는 그 고치 중에 하나에다가 그녀의 머리를, 다음에는 그녀의 꼬리를 계속해서 들이밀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에게로 날아와서 그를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그녀의 더듬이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무슨 말을 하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무슨 뜻인지 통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또다시 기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하자 그는 무서워졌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노랑나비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줄무늬 애벌레는 나비가 되어 노랑나비와 함께 날아올랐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어, 세계명작 꽃들에게 희망을 들려드렸는데요. 네, 저는 민들레우주선의 선장 조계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